야방이 어렵긴 어렵다. 아, 이거 잘해야 되는데.
너무 작지 않아?
<laughs> 짧고 네 혀도 짧아, 새끼야. 야, 뭐야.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 자주 쓰는 비니, 비니가 두 개야. 이거는 밀리어네어 햇이고 이만 원대 초반에 산 것 같아. 이거는 안데르센안데르센 팔만 오천 원짜리. 야, 내가 왜 이 팔만 오천 원짜리 비니를 샀을까? 치과가 강남에 있어가지고 강남 가는 김에 가로수길 들려서 이티씨 매장 가서 딱 get했거든. 아침에 열리자마자 갔어. 근데 또 내가 뭐야, 야방 경험이 많이 없어서 밖에서 촬영하면 약간 위축이 돼. 또 매니저님도 처음 보는 사람이고, 어? 한번 영상 보면서 내가 더빙으로 설명해줄게.
Fit the size.
오늘은 안데르센안데르센 비니를 사러 왔어. 여기는 가로수길에 있는 이티씨 서울이고, 아, 이거 다음에 친구랑 가야겠어. 이게 혼자 가니까 와, 약간 위축돼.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일단 안데르센안데르센 이렇게 있거든? 오늘 좀 머플러랑 비니를 볼 건데, 이게 비니가 지금 내가 밀리어네어 햇에서 샀는데 핏은 되게 마음에 드는데 너무 재질이 구려. 몇 번 쓰니까 막 진짜 원단도 다 해져 보이고 보풀 일어나고 이러거든? 이게 내 얼굴이 커가지고 이게 숏이 맞을까 모르겠네.
야, 봐봐. 눈이 약간 눈이 약간 이렇게 돼 있다니까? 이게 날 이렇게 쪼여, 이렇게.
너무 작지 않아?
짧고 네 혀도 짧아, 새끼야.
야, 이건 스무스하게 늘어가는데? 그래, 이 정도 핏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 큰일이다. 이거 나한테 너무 작은데?
네가 큰 거야, 이 새끼야. 아, 이렇게 보니까 나는 이렇게 좀 오프화이트 컬러보다는 회색 목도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좀 이따 회색도 한번 쓰거든? 봐봐.
이게 정가가 아마 목도리가 십오만 원이고 이게 팔만 오천 원일걸?
팔만 오천 원 저렴한 가격 아니지.
너무 숏인 것 같은데? 아니, 크기는 거의 똑같은데 잘 안 늘어나서 그런가 봐.
크기도 안 똑같아. 야, 크기 안 똑같아. <laughs> 어리둥절 당황했어. 모자를 사려고 갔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당황했어. 아니, 생각보다 내 머리가 커서 당황했어.
지갑도 한번 볼까?
카드 지갑 눈독 들이죠. 나 지금 카드 지갑 이거 쓰고 있어. 이거 시계 사면 공짜로 주는 카드 지갑인데 이거 쓰고 있거든? 카드 지갑 하나 사야겠다. 조만간 flex 한다.
모자가 생각보다 작아. 어떡하지?
사장님, 이거 롱은 없죠? 어, 롱을 찾기 시작했어. <laughs> 네 얼굴이 롱이야. 내가 리뷰한 토니의 니트 발견.
오케이, 그러면 저거 살까? 이거?
응, 어, 안데르센 그래도 꽂혔어.
아, 근데 다른 것도 사고 싶은데 다른 거 눈 돌리면 한도 끝도 없어. 여기서 하나만 딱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내적 갈등 오진다. 어, 안 살 거잖아. 근데 너 돈이 어딨어 니가. 씨. 어, 회색 목도리 이게 더 잘 어울리지. 룩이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룩이 검정색이어서 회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냉정하게 어때?
괜찮아?
야, 윤사마 아니야?
컬러를 뭘로 하지?
컬러? 안 살 거잖아 이 새끼야.
이런 타비 슈즈.
이거 지금 사면 얼어 죽지? 음.
내가 봤을 때 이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구만 오천 원 그 정도 할걸? 나쁘지 않아. 오케이, 그러면 안경도 한번 온 김에 써보겠습니다.
괜히 안경도 써본다. 유튜브 각 잡으려고. 어.
어, 뭐야, 이거 안경 쓰고 갈 뻔했네? 음?
야, 야, 벗, 야, 벗어, 벗어, 벗어. 안 어울린다. 야, 뭐야.
여기가 진짜 막 그 비싼 것도 있는데 저렴한 것도 많이 있거든?
맞아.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서민들은 비싼 거는 못 사니까.
어, 못 사지.
여기 또 비밀의 방이 있어. 비밀의 방이. 매니저님, 저 이거 검은 색깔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그리고 저 여기도 봐도 돼요? 네. 여기는 이제 비밀의 방 같은 곳이야. 가로수길 올 일 있으면은 여기 한 번쯤 들려보는 거 강추다 진짜. 어. 어떻게.
눈치 한번 보고.
오케이. 어, 향 너무 좋아. 슈프림 이런 것도 팔고. 사십이만 팔천 원. Let's get it. 어, 액세서리도 좀 팔아 여기. 요즘 또 실버가 괜찮잖아? 음, 액세서리는 진짜 돈을 투자해줘야 되는 것 같아. 특히 모자 이런 거는 싼마이티가 바로 나버려가지고. 카드 지갑 하나 사야 되는데.
미련이 좀 남았어. 얼마 전에 프라이탁도 한번 가보고 엠엠엠지도 가보고 다 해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오늘의 착장 설명. 비슬로우 후리스의 비슬로우 셋업 팬츠. 이게 십칠 년도인가 십팔 년도 건데 지금 안 파는 것 같아. 신발은 수제화 테슬로퍼 신었다. 오케이 오케이, 애교 부려주고 Let's get it.
얼마죠? 팔만 오천 원이죠?
팔만 오천 원이 할인 조금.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내돈내산으로 안데르센안데르센 비니를 샀어. 이게 모자가 프리 사이즈인데 작아, 숏이야. 내가 프리 사이즈 모자가 맞는 경우가 없거든 거의. 눈이 이렇게 돼. 보여줄까? 이 눈이 약간 올라가. 지금 내가 좀 떠서 늘어났는데 이게 그 눈이 올라간 느낌이 살짝 있어. 그리고 쓰다 보면 자꾸 이렇게 벗겨져, 이렇게 위로. 내 대구박 사이즈 어떡하니? 저렴한 가격은 절대 아니지. 팔만 오천 원 진짜 나한테도 비싼 가격이야. 근데 자주 쓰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또 자주 보여지는 위치에 있잖아. 그래서 좀 돈을 들여서 팔만 오천 원짜리를 샀다. 핏은 밀리어네어 햇이 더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잘 맞거든 나한테도. 근데 원단이 너무 안 좋아. 이거 좀 비싸게 나오면 살 것 같은데 좀 쫀쫀하게 나오면. 목도리도 사고 싶고 카드 지갑도 샀어야 되는데 좀 요새 쇼핑을 많이 해가지고 참았어.
Fit the size.
야방이 어렵긴 어렵다. 어, 아, 이거 잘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내가 밖으로 진출하고 해외로 진출하고 난리가 나버리는 거잖아. 너희들도 거기에 동참해줘. 알겠지? 깃.